안녕하세요, 인사이드카입니다. 자, 보여지는 차 같은 경우는 스타리아 오밴 카고고요. 사 인승 이동 업무차로 구조 변경을 받은 상태입니다. 답답했던 돌출되어 있는 격벽하고 고정되어 있는 시트는 탈거를 하고요. 저희가 별도로 이 열의 레일이 움직일 수 있는 시트로 이식을 했습니다. 이 시트 같은 경우는 저희가 별도로 인증을 받아서 안전하게 시공을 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동하실 때는 네 분이서 넉넉하게 이동을 하시고요. 상황에 따라서 이 열에 있는 레일 자체를 움직여주면 이 열 시트 뒤쪽에 트렁크 공간하고 연결해가지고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이 열 바닥 같은 경우는 저희가 기본은 아연 바닥인데요. 삼 단 오픈 격벽이 개조되어 있는 차는 요트 바닥으로 무상으로 지금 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 차 또한 삼 단 오픈 격벽이 시공되어 있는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트의 기능은 방석이 들리기도 하고요. 등받이가 앞으로 숙여지기도 하고요. 트렁크 적재 공간에 긴 짐을 실으실 때는 이 열의 시트를 앞으로 당겨주시면 이 열 시트 뒤쪽에 돌출되어 있는 격벽은 탈거를 하고 저희가 이제 별도로 오픈식 격벽을 설치를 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벽을 열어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닥은 마찬가지로 마감은 깔끔하게 잘 나오고요. 손님들이 이동하실 때 보통 보시면 이 열에 손님들이 이렇게 앉아서 이동을 하시는데 코너를 치거나 이랬을 때 몸이 쏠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동하실 때 좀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게끔 팔걸이를 별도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팔걸이는 지금 원래 순정 시트는 레자로 되어 있고 저희가 이제 씌워드리는 팔걸이는 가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색감은 똑같지만 질감의 차이는 약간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 열 블라인드는 빌트인 블라인드를 설치를 해서 손님이 이 열에 계실 때 바깥 빛이 들어올 때는 블라인드를 닫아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블라인드를 위쪽으로 내리시면 바깥에 있는 경치나 이런 것들 편안하게 보실 수 있고, 빌트인 블라인드가 설치가 돼 있다고 하더라도 이 열의 쪽창문은 사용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승객석 천장에는 엠보싱 작업하고요. 터치등을 두 발을 달아서 직관적으로 눌렀다 껐다 할 수도 있고요. 밝기 조절도 가능한 엘이디 두 발 설치해 드렸고요. 엠보싱 안쪽에는 기본적으로 단열 작업도 같이 시공을 해드렸어요. 다시 이 열로 돌아와서 짐을 실을 때는 이 열 시트를 앞으로 숙여서 앞으로 몰아주고요. 좌측과 우측에 있는 레버만 간단하게 제껴주시면 상부는 트렁크 천장 쪽으로 올라가게 돼 있고 하부는 승객석 바닥으로 접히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트렁크 공간하고 이 열 시트 뒤쪽 공간하고 오픈이 되는, 말 그대로 손님께서 화물차로 사용하실 때는 이 열에 있는 시트를 앞으로 좀 숙여주시고 격벽을 오픈을 해가지고 공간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는 오 인승 화물차를 사 인승 이동 업무차로 구조 변경을 받았고요. 트렁크 쪽을 감싸고 있는 직각 커버는 나진형 삼십사 센티미터짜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격벽 상부는 트렁크 천장으로 붙고요. 트렁크 쪽에서 업무를 간단하게 볼 수 있는 소파 테이블을 설치를 했고요.
화물차다 보니까 트렁크 뒤쪽 마감이 잘 안 나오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 부분은 저희가 별도로 트리밍 작업을 해서 안에 스폰지를 넣어가지고 작업을 했기 때문에 단열, 인테리어 효과도 굉장히 뛰어난 장점이 있습니다. 삼 열 창문 쪽에는 원래 윈도우 밴 같은 경우는 철이 두 개 지나가게 돼 있는데 그거는 절개를 한 상태고요. 차주님께서는 이 열에 있는 블라인드만 원하셨기 때문에 삼 열하고 트렁크 쪽은 블라인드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사진 보시는 것처럼 트렁크 철판 트리밍이라고 하거든요. 이 작업을 하게 되면 요 트리밍 전체 작업하고 요 창틀 작업이 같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운전석 쪽 라인에 보시면 이제 스위치가 달려 있는데요. 트렁크 천장하고 트렁크 문에 똑딱이 스위치를 달아서 이제 조명을 껐다 켰다 할 수도 있는데, 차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업무를 봐야 되기 때문에 정차되어 있는 상태에서 실내등 조명을 길게 쓰게 되면 차에 방전될 염려가 있거든요. 그래서 손님께서 갖고 계신 파워 뱅크를 활용하기 위해서 요 전원을 뽑아서 파워 뱅크 전원에다 꽂으면 파워 뱅크 전기로 실내등 조명을 쓸 수 있게끔 해드렸고요. 이 열에 있는 터치등 또한 마찬가지로 똑같이 파워 뱅크를 연결을 하게 되면 이 열에 있는 터치등도 파워 뱅크 전원을 활용해서 쓸 수 있게끔 시공을 해드렸어요. 트렁크 쪽에 달려있는 테이블 같은 경우는 나중에 긴 짐을 실을 때 좀 걸리적거리는 부분들도 있고, 우리가 항상 크고 넓은 짐만 싣는 게 아니다 보니까 테이블을 간단하게 탈거를 해서 뒤쪽에 있는 공간을 조금 활용해주면 한 차를 가지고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도 있고, 짐차를 쓸 때는 짐을 적재를 분할해서 쓸 수 있는 또 장점이 있는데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직각 커버, 기역자 휠 커버 자체가 낮은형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타이어부터 위쪽에 있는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낮은형으로 설계를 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테이블을 탈거를 하게 되면 트렁크 쪽에 넓은 적재 공간이 나오니까 이렇게 하게 되면 아주 크고 긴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트렁크 쪽에 이제 직각 커버를 넣게 되면 가로지르는 평상 두 장을 드리는데요. 이 차도 마찬가지로 평상을 얹혀서 하부하고 상부 공간을 나눠서 활용이 가능할 수 있게끔 시공을 해드렸고요. 저희가 이제 구조 변경을 받은 모든 차들은 이제 가로지르는 평상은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높이를 낮은형과 높은형 두 가지 중에 하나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이 차주님께서는 낮은형과 확장형을 해가지고 이 열 시트 바로 뒤쪽 공간까지 별도의 평상을 하나 더 얹혀서 이 열 시트를 지금 앞으로 쭉 민 상태에서 뒤에부터 끝까지 전체적으로 평상을 얹히게 되면 플랫한 공간이 나오니까 이렇게 하게 되면 백팔십 이상의 긴 짐을 밀어서 실을 수 있는 활용이 가능할 수 있게끔 시공을 원하셔가지고 이제 그렇게 맞춰서 시공했다고 보시면 돼요. 평상을 한 장만 얹은 상태고요. 이렇게 평상을 두 장을 얹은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평상 하부에는 보강대를 대놨기 때문에 위에서 큰 하중이 누르더라도 안전하게 짐을 싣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저희가 이제 평상 높은 형 같은 경우는 이 열에 있는 시트를 세워서 등받이를 제껴가지고 이 열 시트 등반 라인에 맞춰서 트렁크 쪽에 달려있는 기역자 휠하우스도 사십팔짜리 높은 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차는 낮은 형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이열 시트 밑에 하부 공간이 비어 있고 이열 시트 등반과 저 밑에 낮은형에 대한 높이가 라인이 맞지 않기 때문에 이 차는 별도의 확장형이라고 해서 격벽이 달려있는 형태는 저희가 기역자 휠하우스 위에 얹는 평상 바로 밑쪽에 별도의 이제 프로파일을 이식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쭉 뽑아주고요. 자, 이렇게 프로파일을 뽑아주고 확장형 같은 경우는 이쪽에 얹는 평상이 하나 더 들어가고요. 이 프로파일은 평상을 얹혔을 때 이 평상이 좌측하고 우측으로 틀어지지 않는, 어, 지지대 기준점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평상을 얹히고요. 평상 밑에 이제 프로파일 있죠? 저희가 별도로 평상 밑에 하부 쪽에 이제 별도의 파이프를 대놨는데 그 파이프하고 요 프로파일하고 딱 걸리는 홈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걸어주면 안착이 잘 되고요. 마찬가지로 반대편도 요 홈에 탁 걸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 트렁크부터 이열 시트 바로 뒤쪽 공간이 백팔십오 정도의 공간이 확보가 되니까 짐을 하부하고 상부하고 나눠서 보관해서 실으면 되고요. 이렇게 낮은형, 확장형 같은 경우는 짐차로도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간혹 이제 낚시를 다니시는 분들께서 차박용으로 활용도 많이 하시고요. 뭐 스킨스쿠버라든지 이제 배를 가지고 낚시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들도 이렇게 공간을 활용해 가지고 많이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스타리아 오밴 카고를 사 인승 이동 업무차로 구조 변경을 받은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차는 저희가 오픈 격벽이 달려 있고 레일이 달려 있는 합법적으로 시공이 가능한 상품이고요. 시트는 별도의 인증을 받아서 안전하게 시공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말 그대로 이동 업무차다 보니까 개별 소비세가 이제 면제되는 또 장점이 있고요. 사업자분들이나 법인분들께서도 이제 개조하기가 조금 더 용이하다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 기본적인 내용은 네이버에서 인사이드카 검색하시면 저희 홈페이지 나오니까 기본적인 자료 보시고 궁금한 내용은 유선 연락 주시면 제가 한번 더 전화 받아서 상담해드리고 스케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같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